자, 올해부터 매년 말에 500만 원씩 10년간 지급되는 연금이 있대. 자, 올해 말에 500만 원씩 10년간 지급된대. 이 연금을 올해 초에 한꺼번에 받는다. 그러면 바로 위에서 했던 방법처럼 얘는 이자를, 그러니까 아까 전에 했듯이 1개월째 A를 넣으면 2개월째 원래 A에 1 플러스 R로 이자가 붙는데 내가 이때 원래 500만 원을 받기로 했어. 2개월째. 자, 근데 이거를 현재 가치, 이거 현재라고 하자. 1개월째가 현재라고 하면 A의 1 플러스 R이 500만 원인데 현재 가치 A로 돌리면 1 플러스 R분의 500, 이자 한번 뱉어낸 게 돼버린다고. 그지? 자, 그러면 이 방법으로 생각을 한다면, 자, 이제 여기서 봐봐. 여기서 보면 얘가 원래 매년 말에 500만 원씩 받기로 했어. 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올해야. 현재. 자, 올해 말이니까 올해 말. 자, 올해 말에 이제 500만 원을 받는 게 1회 받는 거야. 1회. 그 다음에 2회째 말에 돈을 받을 거고 3회 말에도 돈을 받을 거고 10년째 되는 해, 그러니까 10회째 받는 말에도 돈을 받을 텐데 이거를 올해 초에 한꺼번에 받는다는 거는 현재 가치로 본다면 올해 말에 원래 500만 원 받기로 했던 얘는 이자를 한번 뱉어야 돼. 맞지? 1.1분의 500이야. 그 다음에 이자 한번 받은 돈이 500이었으니까 그럼 이자를 한번 뱉어야 현재 가치가 될 거 아니야. 자, 2회째 500만 원 받기로 했던 얘를 현재 가치로 돌리면 얘는 이자를 두 번 받은 돈이야. 1.1의 제곱분의 500. 자, 그 다음에 3회 말에 돈을 500만 원 받기로 했던 거는 이자를 세 번 먹은 돈이 이거거든. 그러면 1.1에 세 번에 이자 세 번 뱉어내야 돼. 500. 자, 그럼 이렇게 계속 가다가 10회 말에 돈을 받기로 했던 얘는 이자를 10번 먹은 돈이야. 그지? 그러면 이자 자체를 10번 다 뱉어야 돼. 1.1에 10승분의 500. 자, 이걸 다 더한 게 현재 가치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은 1.1분의 1, 500을 묶어 놓으면 더하기 1.1의 제곱분의 1, 1.1의 10승분의 1이고 얘는 500에다가 1.1, 아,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분의 1에다가 초항이 1.1분의 1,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1의 10승분의 1이 되는 거라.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한 게 현가니까 500에 1.1분의 0.1분의 1.1분의 1에다가 1 마이너스 1.1분의 1.1의 10승분의 1이 되는 거. 그지? 자, 그럼 1.1, 1.1 소거해버리면 얘는 500에 10분의 1분의 1이니까 10에다가 1-1.1의 10승분의 1이 되는 거고, 1.1의 10승을 2.5, 2.6으로 계산하자. 그러면 500에 10 마이너스 2.6, 2.6분의 10, 그지? 자, 그러면 5천을 2.6으로 나누면 된다, 그지? 자, 이거 계산을 하면은 이게 5천에다가 얘가 1923이 나와. 그러면은 5천에서 1923을 빼면 7이고 9고 7되고 0이고 3077 만원.